엄마 연출하는데 여러분.
잘한다.
아니 근데 여기는 10시에 다 마감이야.
큰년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 댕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머님 사위 나이는 최대 몇 살까지 가능하십니까?
몇 살까지 가능해?
다.
<laughs> 드디어 밥을 먹어요. 나 너무 배고파. 오늘 먹방은 좀 편하게 먹을까요, 여러분들? 오늘 식사 식사 식사시로 단가 올릴게요. 여러분 엄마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어머니 딸내미가 연애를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유어.
야 미쳤지 않냐 이거? 그래서 내 연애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?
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딸은.
행복 오빠 하위. 빨리 인사해줘라. 우리 실질적 회장님이다.
땡, 범님이 별풍선 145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늘 식사 식사 식사시로 단가 올라갔어. 그래서 145 냠냠이.
땡, 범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런 거 없다. 숨댕이가 방송을 그만했으면 좋겠다. YNN.
끝을 봐야죠, 끝을. <laughs>
야, 엄마가 초반에는 진짜 반대했거든? 애가 성격이 더러워지고 있다면서, 애가 이상해진다면서 다 지원해줄 테니까 하지 말라 이랬는데 요즘은 뭐만 하면은 방송 안 하나? 시간만 나면 방송 조금이라도 켜라 막 이카거든?
우리 댕이 예뻐해줘서 감사해요, 전부 다.
식사 식사 졸라 그래.
니는 묵지 마라. <laughs>
와 미쳤다. 여러분 오랜만에 엄마랑 밥 같이 먹는 건데 좀 도와주이소.
우리 수민이 밥 먹여야 되는데.
못 먹는다니까? 그니까? 식사 식사 주세요.
땡, 범님이 별풍선 1414개를 선물했습니다. 좋은 저녁 식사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야 맛있어. 엄마 연출하는데 여러분.
범님이 별풍선 555개를 선물했습니다. 에잇 몰라.
아 좀 그래.
큰년님이 별풍선 111개를 선물했습니다. 추가 주문.
엄마 뭔지 모르지?
응.
내 리액션 하라고. 엄마 앞에.
해! <laughs>
엄마 앞은 좀 알지. 나 엄마 앞에서 애교도 안 부린단 말이야. 아, 그래서 안 되지. 자 마지막 5배속 갈게요. 재밌냐?
땡, 우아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. 어머님 직관 소감 어떠신가요?
예뻐요. <laughs> 힘들겠다.
뭐라고?
힘들겠다고요.
딸내미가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번다 엄마. 엄마 정색하는데요? <laughs>
풍선 145개를 선물했습니다. 복근 사라졌겠다.
복근 사라진 지가 언젠데. 오빠랑 비교 많이 했지.
오빠랑 둘 다 잘 굴러 노력했지.
근데 비교는 많이 했잖아. 오빠는 방송에서 잠깐 나온 것만 봐도 부모한테 말 잘 들었을 것 같잖아. 오빠는 근데 사고치고 그런 건 없었어.
오빠는 매일 전화해갖고 안부 전화해요. 수민이는 옆에 있어도 얼굴도 못 봐요.
멈춰! 멈춰! 너무 배부른데? 지금 명치부터 배 튀어나온 거 보여요? 그래도 오늘 컨텐츠 나왔음 유튜브각. 엄마 내 차 안 샀으면 좋겠나?
그때 사러 가요 안 사나?
그럼 지금 사줘.
야, 이사 가고 하면 바쁘다.
아니 이사 가면 그 아파트 있다 애가. 아파트 주차장 있잖아.
내일부터 부지런한 모습을 보여주면 사줄게. 아침 눈 탁 떠가.
아, 나 못한다. 아니 나는 저녁 늦게 방송 끝나고 일이 저녁 늦게 끝났는데 어떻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활동을 하노?
한 시대가 자면 돼.
아니? 집에 오면 1시 넘어.
저 학교 언제 다닐래?
학교는 아, 나 운전하고 싶은데.
솔직히 댕이한테 지금 차는 필요 없어 보인다.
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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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<laughs>
아니, 지금은 필요 없지만 서울 가면 필요하지, 얘들아.
만약 너 서울에서 사고 나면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실까요?
맞아요.
아니, 근데 사고는 여러분 길 가다가도 차에 치면 끝나요.
일단 생활 태도가 싹 바뀌면 사자.
댕이 지편 안 들러줘서 표정 안 좋아지네.
나 고집 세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, 오늘 너무 재밌었어. 엄마도 인사해라. 안녕이라고.
안녕.
<laughs>